주사위. 오이. 아이고. 오이. 어.
어? 일, 일, 이,
어. 선.
일, 이.
아씨, 이건 또 뭐냐, 씨. 아. 희망 오노마토피아 일반 소환. 효과 발동. 패에 있는 가가가 도도도 고고고 도도 네 마리 중 각각 하나씩 나올 수 있어.
가가가 도도도. 어. 아, 아.
한 장씩.
가, 가, 도, 고.
고 여튼 뭐 하나 나올 체인 있어요?
아, 없어.
특수. 엑시즈. 사국자로 갈 수 있는 게
테마를 이따구로 저, 저, 가가가 씨발 뭐.
그래, 내가 먼저 가보자. 내가 먼저 해보자.
오.
엔드? 스탠바이 효과? 아, 와, 들어와 빨리. 아, 쉣.
있냐? 막을 거?
도망갈게.
아, 그냥 저게 튀어버렸네, 근데.
뭐가 있다고?
호. 이뻐. <laughs>
아쉬워.
일소.
음, 음, 음,
효과. 특수. 안 어울려요.
음, 저쪽 걸리단.
Battle phase.
오케이.
Attack.
둘 다 맞아. 삼천이백.
Main two. End. Standby. 갖고 와.
원, 투.
어.
투. 체인 있어요? 원, 투?
One, two, three.
효과가? 원, 어.
엑시즈 한 장 대사하고 그 공, 그 몬스터 공격력 이하에 가진 몬스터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 내거 엑시즈로 하자. 내 엑시즈 소재로 한다.
오.
없잖아.
아. 아하.
아하, 잠깐만.
<laughs> 엔티알. 내, 내 새로운 엔티알 카드야.
아,
<laughs> 내 새로운 엔티알 카드야. 갖고 와.
전쟁. 아, 마법카드야, 씨. 미치겠네, 아주.
안녕, 내 새로운 엔티알 카드야.
특수.
응.
배틀?
음.
리당 공격.
팔동. 나. 한 장
리플레이.
어.
공격. 이천육백인데,
팔백. 천팔백.
메인 투.
응.
엔드. 그리고 죽어. 더 나오고 죽어.
어, 나오고.
하슈.
여호호호, 여호호호. 엔드.
귀여운 씨에스 일반 소환. 서치야. 아씨, 저거 자꾸 나와. 씨.
막을 수 있어?
고민.
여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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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호호.
아, 저거 자꾸 나오네, 씨발. 아, 씨.
좀 뮤직 했어. 빙크스 사케로.
엔드.
여호호호,
엔드.
여호호호. 아씨, 근데 여기서 나도 문제인데?
일반.
아, 넌 진짜 끝, 끝이 아니야.
효과 발동.
없어. 없어, 이번엔.
어,
이번엔 뭐냐? 죽창이냐, 뭐냐?
아, 그것은 둬도 돼야? 아이씨.
이번엔 뭐냐?
사짜리 쓸마 있는 게 딱히 없네. 사일런스.
맞죠?
얘 자체 효과는 뭐지? 얘, 얘도 엑시즈 만드는 건가?
소재 두 개 제거 특수소환된 몬스터 소재로.
아.
거의? 어, 전투했죠? 엔드?
여기서 얘가 나온다고? 엔드?
오노마토픽. 발동 효과 찾아서 덱을 서치할 수 있다.
드로노 쿠버.
아, 그거 나도 서치하고 나서야.
어?
얘 효과가 얘 빼고 전부야?
어, 얘, 어, 어, 너 빼고 전부.
그래, 효과?
제외. 제외 아니었나?
아니, 뭐지, 뭐지, 뭐지.
밀었나?
아, 이러면 진짜 도박 한번 해볼까? 도박 한번 해볼까? 효과 발동. 삼분의 확률. 맞추면, 맞, 못 맞추면 one turn kill이요. 맞추면은 좆된다. 못 맞추면 one turn kill. 골라! 못 맞추면 one turn kill. 와, 씨발! 아니, 이게 말이 돼? 와, 씨.
우후!
무슨 씨발, 와.
쌤마네!
엔드. 좆됐네, 씨. 와, 무슨 삼분의 일 저렇게 된다고?
야, 이게 걸리냐. 와, 나, 나도, 나도 두근두근했다, 이거는. 와.
아, 씨발, 삼분의 일 확률인데, 씨.
엔드. 와, 잘. 활동.
오케이. 포스트.
어.
서치. 시스템. 시스템 있어.
어.
효과. 서치. 이반치. 발동.
응.
효과. 팔.
팔, 이.
이.
어?
크고 아름다운. 크고 아름다운.
아, 잠깐만, 돼?
팔. 얘는 이 더하기 팔이 돼. 둘 다 십, 십.
아, 아.
크고 아름다운.
끝.
꽝!
아. 아, 다음 턴 이거였는데. 아, 씨.
아, 야, 그 삼분의 일을 맞춘다고?
야, 그 삼분의 일을 맞췄다.
대단하다, 진짜.
<laughs>